안녕하세요. 코리아 플러스 리얼리즘, 코리얼리즘입니다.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 감염 재생산지수가 최근 한국에서는 1 아래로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수치가 1 이하면 억제, 반대로 1 이상이면 확산 흐름을 보이게 되는데 한국은 0.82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큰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바이러스 2차 파동으로 확진세가 두드러졌지만 이제는 다시 꾸준히 두 자릿수 국내 확진자를 기록하기도 하는 등 다시 안정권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체 확진자는 2만 3천여 명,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는 3,300만 명 이상으로 전 세계 확진자 비율 중 0.07% 정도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3대 신문 중 하나이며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와 함께 세계 경제지의 양대 산맥이라 불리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최근 한국이 2차 파동의 기세마저 꺾자 초창기부터 현재까지 바라본 한국을 분석한 기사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0여 페이지로 구성되어 한국의 모든 방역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있으며 한국이 어떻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성공적으로 대처하였는지 다른 모든 나라들과는 다르게 기술과 방역을 혼합한 것이 주요했다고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종이신문과 온라인 구독자를 합하여 전체 발행부수 230만 부를 기록하며 미국에서 가장 많이 보는 신문으로 선정되고 있는 만큼 미국인들의 엄청난 다양한 의견도 쏟아졌습니다. 기사 내용과 이에 대한 반응들을 요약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관리에 대한 암호를 푼 것 같다. 이 솔루션은 간단하고 유연하며 복제하기가 비교적 쉽다. 한국은 4월 초부터 매일 평균 77건의 새로운 확진자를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급증했던 2차 감염 또한 성공적으로 억제하고 있다. 일일 환자 수가 평균 약 3만 8천 건에 달하는 미국의 경우와 비교된다. 한국의 성공 비결은 다른 나라와 달리 기술과 검사를 융합하고 중앙 집권적인 의사소통, 그리고 실패에 대한 끊임없는 두려움에서 비롯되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한국은 확진자가 발생하기 시작하자마자 국내 테스트 키트의 승인을 빠르게 진행한 것 또한 조명했습니다. 또한 시민들에게 해당하는 지역에서 발생한 감염에 대해 문자 경보를 발령한 것, 그리고 위기 초기에 마스크 공급이 부족하자 시행했던 국가 차원의 마스크 제도도 흥미로운 포인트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미국과 상반되는 마스크 문화나 의료 인프라 등에 놀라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나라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쓴다. 모든 확진 환자들은 심지어 증상이 없거나 가벼운 환자들도 정부가 운영하는 병원에 격리되거나 기숙사를 개조한 곳에서 치료를 받는다. 게다가 치료는 무료다. 그 결과 한국은 폐쇄를 명령할 필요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식당과 사업체들은 경제 타격을 완화할 수 있었다.
월스트리트는 데일 피셔 세계보건기구 세계발생대응 네트워크 회장의 말도 인용했습니다. 한국처럼 바이러스와 함께 살고 이를 억제하는 데 적응한 나라는 없다. 바이러스가 완전히 뿌리 뽑히기만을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수정하고 그에 맞춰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는 극찬이었습니다. 이후 월스트리트는 한국에서 시행된 접촉 추적에 관련한 기존의 서양의 시각들과 한국의 기술력 그리고 한국의 민첩성과 혁신성에 화제를 옮겼습니다. 대부분의 서구 사회에서는 한국식 방식의 일부 부분이 작동하지 않을 것이고 마찬가지로 한국에서도 일부 반발을 샀다. 보건당국은 개인의 모바일 데이터에 접근하고 있으며 초기에는 스마트폰 GPS에서 추출한 환자의 행방을 공유하기 위해 정부 웹사이트를 이용했다. 개인의 이름을 포함하지는 않았지만 일반적으로 환자를 식별할 수 있는 성별, 나이, 직장 등의 세부사항을 포함하고 있었다. 한국 시민단체들은 한국의 방식을 민권 침해라고 비판하고 소송을 제기해왔다. 정부는 현재 익명의 검사를 제공하고 있으며 방문한 장소의 식별 정보와 구체적인 명칭은 배제하고 있다. 대략 인디애나주 크기인 한국은 2월 말 중국 밖에서는 가장 큰 규모의 바이러스가 발생하면서 처음에는 큰 피해를 입었다. 정부는 많은 움직임을 보이며 주민들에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라고 압박했다. 결국 11일 만에 정점을 찍고 내려왔다. 한국질병관리본부 차장은 과거 세계보건기구와 미국의 규정을 마치 성서 마냥 취급한 적이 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 자신의 증거를 바탕으로 한국만의 규제를 만들어야 했다. 한국의 접근법은 8월에 또 다른 실험에 투입되었다. 발병률이 5개월 만에 최고치인 441명에 이른 다음 날 한국의 최고 질병관리본부장은 다음 주에 800명에서 2,000명의 감염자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암울한 전망을 내놨다. 한국인들은 이 충고를 받아들이고 적응했다. 국내 통신사들이 측정한 인구 이동성은 곧 4분의 1로 떨어졌다. 놀랍게도 그 최고치가 정점이었다. 그 후 매일 환자 수가 100명 정도로 떨어졌다고 보고되고 있는데 이는 국가의 보건 시스템으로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한다. 월스트리트는 한국이 국가적 방역 시스템을 갖춘 배경인 메르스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메르스 이후 한국 정부가 인플루엔자 같은 바이러스성 질병의 빠른 확산에 대한 시뮬레이션 훈련을 1년에 2번씩 진행한 것에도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또한 코로나가 정점이던 3월 한국의 공격적인 대응 방식을 조명하고 삼성 등 한국의 대기업과 얽힌 이야기도 공개했습니다. 2월 말 서서히 증가하던 확진자가 하루 만에 갑자기 2배로 늘어나 100건이 넘었다. 이에 따라 대량 검사를 신속하게 실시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나왔다. 한 박사는 자신이 드라이브스루 클리닉이라는 해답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다. 김 박사는 몇 시간 만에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보내 테스트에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방법을 설명했다. 이틀 후 자동차들이 국내 최초의 드라이브스루 클리닉을 우르르 통과했다.
시험 능력이 100배 증가해 한국은 결정적이었던 초반에 우위를 점했다. 신속한 대응에도 병원 병상 부족이 주요 쟁점이 됐다. 수천 명이 입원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한 가지 제안을 했다. 확진 환자는 위험도와 증상의 심각성을 기준으로 4가지 범주로 구분해야 하며 가장 심각한 환자만 입원시키고 다른 환자들은 임시시설에 입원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주장은 모든 확진 환자를 입원시키라는 국가의 치료 지침과 모순되었고 심지어 아직 아무 비의료시설을 확보하지 못한 상황이었다. 한국은 최대의 대기업 삼성 고위 관리들과 회의를 갖고 빈 시설을 한국 정부에 빌려줄 것을 요청했다. 이를 주도한 전문가는 결국 LG가 나설 것이라고 협상했다. 첫째가 되고 싶지 않냐는 제안에 삼성은 결국 합의했는데 다음날 지역사회 치료시설 계획을 승인하고 가이드라인을 개정했던 한국 정부의 합작도 빼놓으면 섭하다. 결국 LG, 현대 그리고 다른 한국 기업들은 코로나 대응을 위해 기업 기숙사를 자원했다. 증상이 없거나 가벼운 증세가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곳으로 보내진다. 옥스포드 대학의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은 확진자당 검사수가 미국보다 6배 더 많다. 결국 화요일에 한국은 불과 61명으로 한 달여 만에 하루 만에 가장 낮은 감염률을 기록했다. 훌륭한 기사와 훌륭한 한국의 대응이다. 영국과 미국의 정부보다 훨씬 앞서 있다. 나는 그것이 백인 민족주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것은 교육이다. 한국인들은 교육과 성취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한국에서 교사들은 미국인들이 팝 아이돌을 대하는 것처럼 대접을 받는다. 미국이 사망자에 허덕이는 동안 왜 한국은 앞질러가며 포유하고 있는지 천재가 아니어도 알 수 있다. 나는 3월에 미국이 한국 대신 이탈리아 방식을 따르기로 결정했던 것을 기억한다. 트럼프 지지자들은 더 많은 사람이 독감으로 죽는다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곤 했다. 교육받지 못하고 과학을 경시하는 사람들의 삶이 순탄할 리가 없다. 한국은 단 한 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으며 그 나라와의 국경은 1950년대 이후로 폐쇄되었다. 게다가 한국은 미시시피의 크기이고 대부분의 인구는 단지 몇몇 도시들로 제한되어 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매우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다. 누구든지 한국을 보고 나서 그들이 한 일을 미국에 비교하는 것은 사과와 오렌지를 비교하는 일이다. 그래, 한국이 미국과 다르다는 것은 100% 맞아. 한국인들은 과학, 논리, 리더십, 교육 그리고 상식을 믿지. 좋은 지적이야. 그러나 배워야 할 교훈이 있어. 소비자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해야만 경제가 기능할 수 있는 거야. 이 기사 고마워. 이건 효과적인 정부 대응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어. 한국과 미국은 문화적 뉘앙스의 차이도 물론 있지만 대유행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힌트를 주고 있어. 현대적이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민주주의 국가가 바이러스를 물러내고 있어. 그게 미국이 아니라서 아쉬울 뿐.
한국은 바이러스를 도살했지만 그들의 경제는 도살하지 않았어. 그게 헤드라인이 돼야 해. 결국 중요한 것은 그거야. 한국의 전략은 완전히 상식적이다. 한편 한국의 대명절인 추석을 맞아 방역당국은 2주 동안을 추석 특별 방역기간으로 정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 강화를 시작했습니다. 방역수칙과 함께하는 안전한 명절이 되는 즐거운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